구독과 좋아요 만또 주세요. 형님 스폰 아시죠? 1대1 밀리 나왔습니다. 때는 2009년이었죠. VS 한상봉 12 앞마당으로 5드론 막았거든요.
보여?
저 오드로.
한상봉의 찌르게 그냥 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드론까지. 이야, 성크까지.
sunken까지 지어가면서 끝내겠다라는 거예요. 자, sunken까지.
저글링 다음에
저글링. 야, 여 뒤쪽에 sunken 완성되고 이쪽 sunken 완성이 때려주면 되거든요.
저글링 나왔어요.
저글링
김드라 선수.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드론이 깹니다. 드론이 깹니다. 드론이 깼어요.
아, 김윤환 선수 드론을 많이 하더라도.
나
아, 외우면서.
혹시 알아주실 분 있나요 혹시? 10년 지났는데 이거 지면 밀리 은퇴다 유나나. 카르타고를 가장 잘 이해한 저그 8승 0패 바로 접니다. 아 무슨 12 앞마당을 해.
한상봉의 찌르게 그냥 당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서치빨 씨발 진짜. 아, 존나 말리네 진짜. 아. 이거 지면 진짜 레알 은퇴. 나는 밀리를 할 자격이 없다. 저그전 은퇴 때립니다. 저그전 씨발 개 운빨 존망 게임. 저그전 은퇴 때릴게요. 토스 잡으러 갑니다.
센세님 근데 단판 가능하신가요? 단판?
실제 키스하는 거.
아! 아 씨발. 아니 김명운은 씨발 히로로 하던데 왜 나는 히로이 안 되지? 게임 아파 질 수도 있지. 매장시키려고 하고 또. 야 근데 한 판 졌다고 은퇴는 좀 그렇잖아. 도재욱 패면 인정해주십니까 그러면? 재우가 밀리하니?
가자 유난아.
3위 스폰서다 찾습니다. 빠르게 매니저님 빨리 스폰서다 좀 찾아주세요. 없을만해 경기력을 봐봐. 비수 택배일상 너 마지막 경고다. 한 번만 내 심기를 건드려라. 시방새야.
보여주잖아, 결과로. 아, 나는 보여줄 때 보여주는 사람이야. 화나게 좀 하지 마. 와, 근데 도제육볶음을 이렇게 스무스하게 눌렀는데도 민심이 일어나? 흑화된 금필이 내 동생 코페리 쇼쇼하게 뚜리 투어. 아이디 바꾼 이유가 있지.
특화댕금필님 별풍선 892개 감사합니다. 부캐 키워서 열혈단다.
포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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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꾸니게. 그거를 듣고 싶으시면은 뒤에 0 하나 붙여야죠. 예, 저도 이제 심의 준수를 딱 지키는 전체 연령가 BJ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경박한 발언은 조금 빡셉니다. 도재욱 팼는데 뭐 도재욱보다 잘하는 사람 있나? 없지? 스타를 마스터했네. 영호를 팰까? 아, 영호 게임 중이네. 아, 예. 내 동생 건펠이 아니야!
욕먹는
떨마? 떨마 떨마 떨마? 이거는 떨마! 내 인생 최초로 구리구리.
히로님 그만 뱉고 한번 보여주자.
아! 건펠이가 포꾸니게!
협상하자 8920개는 너무 많소.
왜 그래?
무기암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1포꾸니로 가자고? 하나뿐인 포꾸니개로 가자고? 아, 약간 흔들린다. 약간 살짝 흔들리네.
무기암님 별풍선 7개 감사합니다.
등신 같은 우리 형 또 밀리 젖터졌나요?
이겼어 이 틱틱이 개새끼야! 이 도제육볶음 먹었구만. 이씨. 틱틱이 개새끼 투하고 쪼라. 이 새끼가 승마하게. 그나저나 하나뿐인 포꾸니게 되나요?
특화댕금필님 별풍선 1892개 감사합니다.
아, 구리구리 빠구리게. 하나뿐인 빠구리게 성공! 까마띠? 아, 너무 경박한 발언을 했나? 아, 얼굴 빨개지네. 안되겠다. 아. 까마띠! 뭐라지? 시방새야! 마사예요? 자.